저 오늘 베트남 갑니다.
근데 체력 생각 못한 30대 1박 4일로 떠나버린.
1들이 기사님 연락 두절.
오랜만에 배열이 3개인 비행기를 탔어요. 짱 크다. 제 자리는 약간 좀 꿀자리거든요. 맨 뒷자리로 두 개밖에 없어요. 나름 베트남 국적기라서 그런지 담요도 주고 베개도 있고 헤드셋도 있어요. 그리고 기내식도 주고 수화물도 23kg까지 되더라고요. 기내식도 나오는데 맥주 골랐어요. 그리고 친구들은 서울에서 베트남 오고 저는 혼자 가거든요. 그래서 가서 만날 예정이에요. 간만에 애들이랑 해외여행. 역시 여행은 아침부터 맥주다. 배고파. 기내식 나와서 일부러 밥 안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요. 치킨은 다 떨어져서 비프로 자동 배정되었어요. 뒤에 있으니까 이건 안 좋네. 빵에 샐러드 나온 거 넣어가지고 먹는 중. 진짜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지 기내식 진짜 꿀맛이었어요. 특히 DIY 샌드위치에 감탄. 그리고 밥은 선택지가 없어서 기대 안 됐는데 이게 의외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입국 수속 진짜 오래 걸려요. 진짜. <laughs> 와, 그래서 수속 끝나고 보니까 이거 뭐냐, 캐리어도 이미 다 꺼내져 있더라고요. 그 레일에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끝나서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저보다 더 늦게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들한테 꿀팁을 좀 알려줬고 <laughs> 캐리어 넣으면 미리 제가 챙겨 놓으려고. 아, 언제 숙소가, 언제 밥 먹어.
나 여기 말 안 했어. 인심 바꾸자마자 안 나가.
저희 숙소 근처에 롯데마트 먼저 와서 장도 보고, 어?
공항 근처입니다. 공항 근처입니다.
아, 공항 근처래요. 장 보고 기념품도 저희가 이제 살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다 사서 간다고 해요. 일정을 잘 몰라요. 애들이 다 짰어. 참고로 지윤이는 베트남에서 살다 왔어요. 학교도 나왔고요.
고향 방문하셨거든요.
<laughs> 네, 지금 제2의 고향을 지금 방문하셨어요.
제2의 고향.
이분은 파워 J.
살 것만 삽니다.
<laughs> 그리고 이분은 10년? 6년?
6년.
6년 만에 해외여행 나오신 분. <laughs> 그래서 지금 치약을 엄청나게 사셨거든요.
빨리 보여드려. 치약 여기 여기 여기.
와, 진짜 미친, 무슨 치약만 뭐 이빨 닦다 죽겠어. <laughs>
네. 구운 캐슈넛이어가지고 소금이랑 후추를 같이 뿌려가지고 구웠어요. 그래서 엄마가 우리 집에 이거 먹어야겠다고 1인당 하나씩 먹을 테니까 5개 사오라 했어.
네. 와, 큰 손이네. 저희 장 보고 숙소 도착했는데 펜트하우스래, 펜트하우스. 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무슨 일이야? 우와, 야, 뭐냐고. 이야, 이야, 위에는 그냥 방 두 개인가? 와, 야, 미쳤는데? 와.
우와.
헉, 대박. 우리 잘 들어왔다. 저희는 그랩으로 그냥 배달시켰어요. 지금 밖에 비가, 우와, 갑자기 진짜 장난 아니네?
뭐야?
더 심해졌는데? 코리아? 야, 우리 나갈 수 있니? 아니, 미쳤는데 지금 장난 아닌데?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겠다. 그냥 비가 이렇게 오는데? 아무튼 요거 먹을 겁니다. 근데 칼국수가 <laughs> 떡이야.
라임.
난 어제 먹은 돼지갈비.
국물 맛있다.
그거보다 맛있는 거 아니야?
라임 맛.
칼국수 맛있다.
껌쓴 껌땀.
껌땅.
땀.
땀.
뭔지를 모르겠어.
어, 맞아. 오, 우와. 풍덩 쳤어.
근데 우리 그 지금 스콜이야.
아니, 우리 나갈 수 있어?
오!
아!
진짜 너무 많이 오는데?
대박적인데?
아니, 여차하면은 못 나간다고 얘기하자. 너무 싸가지가 없나?
근데 걔들도 이 정도 비면 안 나오고 싶지 않을까?
그러니까 걔네도 집에 가고 싶을 건데?
그러니까.
근데 진짜 여차 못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영을 할 수
야, 수정은 어떻게 해, 니네?
수영은 할 수 있어.
있어.
이래면?
어.
비가 와도 할 수 있지.
어제 빗속에서 물 수영
뭐 그렇긴 한데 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재밌어, 재밌어.
수경 끼잖아.
음.
자기 방 정하고 3, 4방은 그 남은 방 둘이 정하자.
오케이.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애들 1층 써.
저 간만에 면세 쇼핑을 했는데 짜잔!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이 Ticket to the Moon 가방이 갖고 싶어서, 제가 배색 초돌이잖아요. 가방이 갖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앞만 봐도 제가 발리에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면세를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또 면세에서 사니까 크게 현지에서 사는 거랑 가격 차이는 많이 안 나서 이걸 샀고, 색깔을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을 하다가 그나마 휘뚜루마뚜루 그냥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그리고 또 면세를 하나 더 샀습니다. 제가 수영에 요새 빠져있기 때문에 수영복이 면세로 사니까 진짜 싸더라고. 이것도 저번에 사고 싶었는데 참았어. 왜냐면 너무 비쌌거든. 새 걸로 사면 87,000원인가 그랬거든요. 이 수영복이. 짜잔! 이거 너무 예쁘죠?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겁나 작아 보이지만 <laughs> 이 루프루프에서 샀어요. 같은 브랜드의 수영복을 같은 사이즈로 입고 있기 때문에 예, 맞을 거고, 그 다음에 수모. 따다단. 요거는 그냥 그 강습용 수모는 아니고 이렇게 놀러 왔을 때 쓰기 좋은 수모인데, 놀러 왔을 때 그냥 머리만 묶고 하면은 약간 머리가 이렇게 물미역이 돼서 수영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예쁘게 쓸 수 있는 수모도 같이 샀습니다. 이거 수모도 한 5만원씩 했는데 이거 두 개 합쳐서 이 수영복 하나 값으로 샀거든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입고 숙소에 수영장에 있어서 수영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주 마음에 드는군.
건물에 헬스장도 있었는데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었고 신기하게 coworking space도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더 일하기 좋은 컨디션이라 며칠 머무르게 된다면 가기 좋겠다 싶었어요.
비 와서 아무도 없어요. 개이득. 수영하다 비가 많이 와서 쫓겨나고 씻고 숙소 바로 근처에 있는 포피스 피자 왔습니다.
어, 좋아.
알고 보니까 거의 바로 옆 건물?
밤 되는 거다.
그래서 진짜
어,
이게 유명하대.
가까워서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어디 가지는 못하고.
어, 맛있겠다.
찍어.
부메랑 하시죠.
맞아, 이거 잔 예뻐.
부메랑을 하라고? 아닌가? 아니야, 그냥 찍으세요.
소리는 안 들어가는데 왜 조용히 하는 거야? <laughs> 흘릴 거. 드디어.
아, 야, 너무 맛있다.
와. 아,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
아, 행복해. 야, 이제 좀 베트남 같다.
아, 비로소 살 것 같네.
아, 진짜.
이제 좀 베트남 같다. 야, 이거.
그럴지도.
없나 보네.
아니, 근데 아까 먹었던 데는 여기고.
맛있어?
응.
나 그냥 삽으로 먹어야 돼.
맛있겠다. 생일
아, 근데 잘 안 서네.
네. 아, 이렇게 해야지 사진 나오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진짜 얘네.
사랑하는 윤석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야, 사진 한 번만 찍자.
어, 이거 갈릭이구나.
응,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어. 어, 매콤해, 근데.
편해 보이지만 절대 안 편하네.
오늘 아침이라 해야 되나? <laughs> 10시 20분이면 네, 뭐 반미 시켰어요.
첫 끼, 첫 끼.
맛있겠다.
더 돌려야 돼. 좋아.
이거?
튀김 우동도 줄래, 그러면?
어. 뭔가 먹는. 야, 이거 먹어봐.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짐 맡길 겸 일 왔어요. 스파랜드.
짐 맡기고 벌써 힘들어서 홈카페로 피신합니다. 관광하러 가다가. 덥긴 덥다. 우와, 여기 가는 길 왜 이렇게 신기해? 우와, 우와. 그림 그리고 계시네? 오. 저는 그린 라이스 시켰고 코코아 이건 뺏어 먹으려고요. 덕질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된대요. 저는 3구 데리고 왔어요.
언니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저도 휴지 하나만.
약간 이게 그 그린 라이스 같은 게 씹히는 거네. 초코.
음.
맛있지? 맛있지? 초코 시킬걸.
음.
너 맛있어? 바꿀래?
아니, 나 이거 먹을 거야. <laughs> 나 초코 먹을 거야.
<laughs> 아, 까비. 이게 그린 라이스가 요런 초록색 이런 거. 우체국으로 왔습니다. 여기 안에 기념품 같은 거? 이런 거 팔더라고. 그래서 애들 구경한다고 왔어요.
감미 마그넷 있다.
별로. 이게 더 귀여워. 완전 베트남 같잖아.
그러니까.
응. 어머, 너무 귀엽잖아.
야, 얘네 모자 쓰고 있어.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그니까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카피바라 모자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언니 떠줘. 언니 떠줘.
맛있다. 너도 쓸 줄 알잖아.
어? 귀찮으니까 언니 떠줘. <laughs> 야, 미니 카피바라 귀엽다. 어때?
아, 이게 더 귀엽네.
언니 떠줘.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야, 진짜 귀여워.
근데 쌀국수가 아니라.
쌀국수가 없네. 와, 야, 근데 이거
정처 없이 흘러온 곳. 약간 책방 골목 같은? 기념품 골목? 그런 느낌이네. 뭐 봐?
엽서 이뻐.
예뻐? 어, 이쁘다. 어, 그림 이쁜데?
달랏 그리고
아니, 그림 잘 그리시는데? 저거도 이쁘네. 사이공 돼 있는 거. 그거.
이거?
어어.
그니까.
아오자이 맞나?
맞아, 아오자이.
어. 여기가 이렇게 위에 국기가 걸려 있으니까 베트남 온 것 같고 약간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이네.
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
이랬는데 1월이 됐습니다. <laughs> 꽃이 예뻐서 사진 찍고 있었더니 여기가 우리가 가는 밥집이래요. 일정을 잘 몰라. <laughs> 네, 저희 민채 가이드님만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죽여달라고.
반새우를 먹어볼까나. 뭐 또 오는데?
예절샷 하실 거예요? 이 언니 다 예쁘게 나오고. 맛있지?
역시 모닝 글로리. 피가 두껍긴 하네.
어, 그치. 그러니까 좀 더 얇은 피로 더 여러 겹 뚫뚫뚫뚫 뚫어매야 더 맛있거든.
뜨거워. 존나 뜨겁다니까. 대박이다. 아씨, 누가 이렇게 욕하니? <laughs> 그거 뭐였지?
뭐?
콩깡만 기억나.
고구마.
아, 도우마.
나 살짝 주변에 베트남 사람 너무 많아서 너무 조용하게 얘기했어.
<laughs> 내가 이런 달팽이 맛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그래? 무슨 맛이야?
안 먹을래. <laughs> 좀 비려.
어? 왜 어떤데? 어, 비려?
비리다고? 마사지.
저희 마사지 받고 지윤이 베트남 친구 만나러 가거든요. 지윤이는 베트남에서 살다 왔어요. 지윤이 친구가 여기서 옷가게를 한대요. 약간 브랜드 같은 느낌? 여기입니다. 그 음악 뭐지? 약간 <laughs> 그래 그거. 따다라따라 이름을 불러주세요. <laughs> 야, 들어와. 왜 밖에서 그러고 있어?
저희 여기 왜 왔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요?
왜 저기서 얘기하는 거야?
몰라. 밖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Hello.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멋진 사장님. 멋진 사장님이 저희 티셔츠 하나씩 주고 싶다고 고르래요. 전화 thank you. <laughs> 저는 이걸로 골랐습니다.
두 번째지 베트남 온 거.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반세오 46A. 여기 그 핑크 성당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와, 숯불로 하네? 아니 근데 가게에 강아지 미쳤다. 너무 귀여워. 미쳤다. 아니 안녕. 너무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꼬순내 나요, 꼬순내.
안돼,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너네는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어. 언닌 좋아해.
베트남 보리차리래요. 저거.
베트남 식당마다 주는 차야.
저는 맥주 먹겠습니다.
네. 그래도 베트남 왔는데 한 번은 먹어보게 하고 싶었어.
맛있다.
뭐가?
이거는 비빔쌀국수고 얘는 고기, 숯불고기 하고 반새우. 짱 크다. 이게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따라. 아 미쳤다. 진짜 맛있다. 여기 맛집이다. 유튜버들이 많이 추천하는 집이고 그 다음에 로나도 여기 추천해줬대요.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딱딱해가지고.
이거? 같이 먹으면 풀리잖아.
얘가 물이 있어가지고.
너 현지인 아니었어?
나 반새우는 안 먹었어. 안 먹어봤어.
아, 그래? 네.
아, 맛있어.
저희 아까 집 맡긴 데서 마사지 받고 스파랜드. 그다음에 이제 <laughs> 예, 찜질까지 이용, 아 찜질 아니고 목욕탕까지 이용을 할 예정이거든요. 왜냐면 오늘 밤에 차를 타고 달랏으로 넘어가요. 와, 머리 뭐야 이거. <laughs> 마사지 진짜 미쳤네요. 진짜 와, 너무 시원해. 아까 거기는 좀 이상한 데였던 것 같고 여기 진짜 베스트. 와, 너무 시원해.
큰일 났어요. 여기 지금 찜질방 문 닫았대요. <laughs> 비상. 근데 지금 기사님 연락 두절. <laughs> 10시까지 오셔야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지 큰일 났습니다. 못 씻고 달랏을 간다. <laughs>
Dạ đúng rồi, nó là hình như nó là khách sạn á, nó là khách sạn Paradise á anh.
기사님한테 지금 전화했어요.
주소도 알려주시고 계셔.
멋져 멋져.
Dạ, dạ rồi, ok anh.
진짜 약간 구세주 같은 느낌이야 지금.
오케이.
Thank you, come on. <laughs> 진짜 hero, hero. 급하게 찾은 새로운 목욕탕. 여기도 영업이 11시까지인데 온천은 10시까지밖에 안 한대요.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 30분도 안 남았어. <laughs> 우당탕탕 샤워 끝. 우리를 태워줄 택시가 왔습니다. 이때까지 탄 차 중에 제일 넓고 일단 잘 수 있어. 좋아요. 몇 시 도착하는지 아는 사람?
5시야. 6시간 걸린다 했어.
오케이.
이 자체로 아까 보네 아직도 한 8.
자다가 눈 떴는데 갑자기 이런 view가 펼쳐져가지고 너무 예뻤어. 달랏 진짜 춥다. 거의 초겨울이야, 초겨울. 라면 있어?
그 입장료에 안 나오지? 라면 나오지?
어우, 씨, 쩐다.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여기 웨딩 사진 두 팀이나 있네? 이 새벽부터 진짜로. 봐봐, 몇 시야? 6시 20분인데. 그리고 여기 마스코트 강아지들. 진짜 귀엽다. 안녕. 안녕. 저는 요걸로 시켰어요. 저 친구가 이게 최고래. 근데 살짝 맛봤는데 약간 향신료 맛이 나. 이거는 다들 먹는 그거.
야, 마음이 뜨거워진다, 야.
<laughs> 마음이 뜨거워?
음, 가슴이 뜨거워.
감동받았어?
좋다, 좋다.
벅차 올라와가지고 들어있는 거야.
소중히 아끼면서 먹으란 얘기야 지금.
괜찮아?
아니, 좋아요, 마셔요.
근데 좀 늦게 오니까 오히려 사람도 없고 좋은데?
그러니까 원래 한 5시에 다들 오니까
어. 맞아, 맞아. 구름이
좀 사람
구름이
그때
많아?
원래 일출이랑 같이 해서 보러 오는 사람이 많아서 보통 라도 택시를 4시에 예약을 해서 5시에 여기 도착을 해.
줄 서서 사진 찍는다 했어.
그래서 우리도 원래 5시 도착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어.
큰일 났어요.
그렇게 되었다. 하지만 오히려 개이득이 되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진짜 마음이 따뜻해.
아, 냄새, 레몬그라스 냄새가 확 나네.
응. 달랏 진짜 춥다. 야, 너무 좋다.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laughs> 이것이 바로 인스타그램의 뒷 배경이라 해야 되나? <laughs> 저희 아까 그 산골짜기에서 달랏 시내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밥 먹고 카페 갔다가 3시간 뒤에 다시 또 기사님 만나기로 했어요.
밥에 색깔 칠해진 거, 오색 찰밥? 뭐 그런 거에다가 돼지고기 토핑, 닭고기 토핑, 이건 풀 토핑. 이거 좀 신기한 그 고기 같은 게 올라가 있거든요. 저거 좀 샌드위치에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어?
가격 저렴한 편. 역시 로컬.
먹어, 먹어, 먹어.
오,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완전 맛집이네. 오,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너무 잘 찾았다.
후기가 좋더라고.
근처에는 다 약간 또 막 냉 어쩌고 뭐 껌승 막 이런 거 있는 거야.
까마. 나 또 까만이라 그랬어.
고마워.
고마워를 먹자.
아, 이게 빨간 쌀이 아니었네?
가격도 진짜 싼데 진짜 맛있다.
그리고 엄청 친절하셔.
친절해, 그리고. 이거 맛있어.
아, 음료도 미쳤다 진짜.
진짜 맛있지?
오렌지 직접 갈아가지고 해주시거든요. 와, 진짜 맛있네.
진실의 미간. 1,500원. 우와.
말이 안 돼. 밥 먹고 카페 왔습니다.
겜요, 모가이.
겜료가 이거야?
겜요, 겜이 아이스크림이고, 여우가 딸기야.
아, D가 있는데도 요라 그러네?
오. 이게 근데 달라. 나 그리고 짠, 나오. 그리고 언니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였지.
응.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건 왜 그냥 해?
여기 영어로 적혀 있잖아.
아, 맞네. <laughs> 저는 코코넛 아이스크림 시켰어요.
<laughs> 봐봐, 야.
베트남식으로 짠을 한다고 하거든요.
아, 맞다.
얘가 미성년자였지만 엄마 아빠 따라서 네, 배웠대요.
그럼요, 그럼요.
째려보는 거 봐.
제가 모타이바 하면 요 하시면 됩니다.
네.
모타이바 요.
요. <laughs> 귀엽다.
진짜 귀엽다.
요. 이게 귀엽네. 이거 커피인가? 시럽인가? 커피다. 와, 밑에 푸딩이야.
같은 느낌이야? 진짜 맛있어.
푸딩도 있어. 이거 먹어도 되겠지, 지윤아?
말린 거라서 먹어도 되지 않을까? 나도 있어가지고.
어? 모타이바? 요.
아, 진짜.
찍혔어?
떨어뜨렸어.
그러니까 찍혔냐고 그래 떨어지는 거.
아니, 두 개를 짠했는데 떨어뜨린 거야.
아니,
찍힌 게 아니라.
아니, 찍혔다고.
아, 찍혔냐고.
찍혔냐고. 카메라.
<laughs> 대충 유튜브 각 나왔냐. <laughs> 개웃겨. 둘 다 갑자기 눈부터 마주쳐.
말귀를 영원히 못 알아들어.
PRA 짱.
TRA?
어, 짱. 근데 TR을 쌍지읒으로 발음이 나.
T가
짱.
그래서 짜?
응.
이거 약간 베트남식 보리차 같은 느낌인데 모타이바.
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 하려고.
어제 그 반새우집은 약간 좀 더 아니 밍밍보다는 샴푸 맛이 좀 더 났는데 여기는 맛있다.
밍밍했어.
그냥 진짜 찐 보리차 느낌인데?
오히려 따뜻해서 덜 나는 거.
아, 그래서 그런가?
차면 뭔가 또 확 올라오잖아.
맛있다.
너무 다급다급다.
너무 귀엽다. 안녕. 공항 가기 전에 스파 받고 샴푸까지 하고 가려고 합니다. 마사지랑 머리까지 받고 거기서 말려주기까지 해서 파마가 다 없어졌네. 그리고 사장님 추천 아보카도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서 아보카도 스무디? 그건 꼭 먹어야 된다고 해서 왔어요. 스무디가 아니라 아이스크림이었다. 위에 구운 코코넛도 같이 올렸습니다. 이것이 1,000원대.
콩 발라버리네.
종잡을 수 없어, 아보카도.
달랏이 아보카도로 유명하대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좀 스무디에 가까운 그런 느낌? 아! 알았어.
이거 봐. 고개를 이렇게 꺾는 게 맞냐고. 이러고 있네. 이게 맞냐고.
저희 이제 공항에 왔고 달랏 공항이라서 호치민으로 넘어갔다가 호치민에서 저는 부산 가고 애들은 인천으로 가는 일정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1박 4일에 베트남 여행이 됐는데 진짜 진짜 피곤하다. 베트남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